미추왕과 죽엽군. 신라의 13대 임금 미추왕은 살아있는 동안 나라를 잘 다스렸고 죽어서도 신라를 지키려 했던 왕이었어요. 이는 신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그 누구보다도 컸기 때문이에요. 미추왕에 이어 왕위에 오른 유리왕이 신라를 다스릴 때였지요. 이서국 사람들이 신라 서라벌의 금성을 공격해왔습니다. 금성은 곧 불타기 시작했고 성 안에 많은 사람이 크게 다치고 죽었지요.
궁리에 병사를 보내어 지원군을 보내달라고 요청하라.
마침내 금성에서 간신히 빠져나온 병사가 대궐에 도착했어요.
지금 이서국의 사람들이 금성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서둘러 지원군을 보내주십시오.
이 소식을 들은 유리왕은 크게 화를 냈어요.
감히 우리 신라의 성을 공격해 서라벌의 용맹한 군사들을 당장 금성으로 보내라.
유리왕의 명령이 떨어지자 용맹한 신라의 군사들이 금성으로 출발했습니다. 금성에 도착한 군사들은 이서국 군대와 싸움을 시작했지요.
절대로 금성을 내어주어서는 안 된다!
그러나 이서국의 군대는 무척 강했어요. 성문이 하나둘 열리기 시작하고 이서국 군대가 쏘는 화살이 신라 군사들의 가슴에 꽂혔지요. 신라 장군의 이마에 땀방울이 흘렀어요.
아, 이 일을 어쩌면 좋단 말인가. 이대로 저 이서국 군대에게 무너져야 한단 말인가.
그때였어요.
장군님, 모르는 군대가 이서국 군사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그럴 리가.
신라 장군은 성 밖에서 열심히 이서국 군대와 싸우고 있는 어느 군사들의 모습을 보았어요.
폐하께서 보내신 군대일까?
그러나 지금 궁에서는 지원해줄 수 있는 군사들이 없다는 것을 신라 장군은 잘 알고 있었지요. 그런데 그 군사들을 자세히 살펴보니 모두 귀에 댄잎을 꽂고 있었어요.
맹렬하게 신라군을 공격하던 이서국 군사들은 죽엽군들에게 차츰 밀리기 시작했지요. 이 모습을 지켜보던 신라 장군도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자, 모두들 저 죽엽군들과 함께 이서국 군대를 무찌르자!
신라 장군이 자기 군사들을 향해 이렇게 외치자 신라군의 사기가 하늘을 찌를 듯 높아졌습니다. 이서국 군사들은 몹시 당황했지요.
후퇴하라!
마침내 이서국 장군이 자기 군사들에게 후퇴를 명령했습니다. 큰 피해를 입은 이서국 군사들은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나 이것을 보고 있을 신라군과 죽엽군들이 아니었지요. 신라군과 죽엽군들은 도망가는 이서국 군대를 끝까지 쫓아가 공격했어요. 다시는 신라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말이지요. 이렇게 이서국 군사들을 크게 무찌른 신라 군사들은 다 함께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신라군 만세! 죽엽군 만세!
그런데 저 죽엽군들은 어떤 군사들이지?
전쟁이 승리로 끝나자 신라 장군은 다시 이런 의문이 생겼어요.
죽엽군의 장군을 이리로 모셔라. 누가 그들을 보냈는지 알아보고 그게 감사의 인사를 드려야겠다.
그러나 신라 병사들은 난감한 표정을 지었어요.
장군님, 그 죽엽군들은 벌써 사라졌습니다.
뭐라고? 조금 전까지만 해도 바로 성 밖에 서 있지 않았느냐?
네, 그런데 이서국 군사들을 무찌르자마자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서국 군대와 싸울 때에도 사람과 같은 움직임이 아니더니 정말 이상합니다.
병사들의 말을 들은 신라 장군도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신라 군대가 서라벌로 들어오자 백성들은 모두 환호하며 군대를 맞이했습니다.
신라 군대 만세!
신라 군대 만세!
유례왕 폐하 만세!
유례왕 폐하 만세!
유리왕은 환하게 웃으며 신라 장군과 군대를 맞이했어요.
하하하, 장군, 수고했어. 그대 덕분에 이서국은 다시는 신라를 공격하지 못할 것이오.
유리왕의 칭찬에 신라 장군의 마음이 불편했어요.
폐하, 이서국 군대를 무찌른 것은 저와 신라군의 힘만으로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요, 장군? 그대가 이서국 군대를 무찌른 것은 세상이 다 아는 얘기요.
물론 우리 신라군도 열심히 싸웠지만 우리를 도와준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귀에 댄잎을 꽂은 군대였는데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크게 도왔지요. 그런데 전쟁이 끝나자마자 그들은 바람처럼 사라졌습니다.
유리왕은 신라 장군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지요.
그렇다면 그 죽엽군들은 어떤 군사들이요?
그러자 신라 장군이 난감한 표정을 지었어요.
저도 지금 열심히 알아보고는 있지만 아직 그 정체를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때 한 신하가 헐레벌떡 달려왔어요.
폐하! 아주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니, 무슨 일이기에 이 소란인가? 돌아가신 미추왕 폐하의 무덤에 댄잎들이 수북히 쌓여 있습니다.
폐하, 제가 미추왕 폐하의 무덤 앞에 있는 댄잎들을 확인해봐도 되겠습니까?
신하의 말을 옆에서 듣고 있던 신라 장군이 말했어요.
좋소. 지금 당장 가서 확인해 보시오.
신라 장군은 신하들과 함께 미추왕의 무덤으로 가보았어요. 역시 무덤 앞에는 수많은 댄잎이 수북이 쌓여 있었지요.
아, 이 댄잎이요. 이 댄잎이 틀림없소. 이서국 군사들과 싸울 때 이 댄잎을 귀에 꽂은 군사들을 보았소.
신라 장군이 흥분하여 소리쳤어요.
미추왕께서 우리 신라군을 도와주셨어.
그러게 말입니다. 돌아가신 미추왕께서 우리 신라가 걱정이 되어 죽엽군들을 보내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제서야 모든 의문이 풀렸어요. 신라 장군과 신하들은 미추왕의 무덤 앞에서 공손히 큰 절을 올렸습니다. 오랜 세월이 흘러 혜공왕이 신라를 다스릴 때였어요. 어느 날 김유신 장군의 무덤에서 커다란 회오리바람이 일어났어요. 그 회오리바람 속에서 거대한 말을 탄 한 남자가 나타났는데 바로 김유신 장군의 혼이었어요. 김유신 장군 뒤로 갑옷을 입고 무기를 들고 있는 40여 명가량의 군사가 따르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무서워서 모두 몸을 숨긴 채 엿보았지요. 김유신 장군은 군사들을 이끌고 미추왕의 무덤으로 들어갔어요.
잠시 후 미추왕의 무덤에서 쩌렁쩌렁 울리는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신은 평생 동안 나라를 구하고 삼국을 통일하는 데 힘을 다하였습니다. 죽고 나서도 나라를 보호하고 있지요. 그런데 지난번에 신의 자손이 아무런 죄도 없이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이제 신은 차라리 먼 곳으로 옮겨가 다시는 나라를 위해서 힘쓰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자 미추왕의 간곡한 부탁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김유신 장군, 그대의 공은 나도 알고 있어. 부디 노여움을 풀고 다른 곳으로 가겠다는 생각은 그만두시오.
미추왕이 이렇게 김유신 장군을 달래자 회오리 바람 한 점이 미추왕의 무덤 밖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그 회오리 바람은 김유신 장군의 무덤 안으로 사라졌지요. 김유신 장군과 미추왕의 대화는 곧 혜공왕에게 전해졌어요. 혜공왕은 신하들을 김유신 장군의 무덤으로 보내어 그동안의 잘못을 사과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김유신 장군이 세웠던 취선사라는 절로 가서 장군의 명복을 빌었지요. 그리고 신라 사람들은 미추왕의 은덕을 생각하며 그의 제사를 조금도 소홀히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